대전에서 세종으로 떠나는 중소벤처기업부를 대신해 기상청, 한국기상산업기술원, 한국임업진흥원, 한국특허전략개발원 등 네 개 공공기관이 대전에 이전합니다. 지난 칠 일 허태정 대전시장은 브리핑을 통해 중기부 세종 이전에 따라 이 같은 공공기관들의 이전이 최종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임업
이전 시기는 기상청의 경우 국토부 주관하에 이전 절차가 진행 중에 있으며 오는 칠월까지 지방이전 계획에 대한 균형위 심의와 국토부 승인 등을 거쳐 올해 말 정부 대전청사 입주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지난 십이월 말 정도 내년 함께
기상청은 이번 대전 이전을 계기로 세계적인 수준의 탄소 제로 국가기상센터 건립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함께하는 대전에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세 개 기관의 대전 이전도 국토부 주관하에 함께 진행되며 이전 시기는 공공기관별로 청사 신축 또는 임차 등 기관 여건을 반영한 이전 계획을 수립해 균형위 심의를 거쳐 구체적으로 확정됩니다.
이전 대상 주요 전체적 갈등
먼저 한국기상산업기술원은 기상청과 동반 이전을 계기로 기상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해 원스톱 기상기업 지원체계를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
한국 관련 어, 행정비
한국임업진흥원은 산림청, 한국산림복지진흥원과 산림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한다는 복안입니다. 한국임업진흥원에는 매년 약 이만여 명의 교육생들이 방문하는 만큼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상응하는
한국특허전략개발원은 대전 이전을 통해 특허청, 특허심판원, 국제지식재산연수원 등과 연계해 세계 최고 수준의 지식산업 경쟁력을 확보한다는 방침입니다.
산업 분야가 개발원에 대한
한편 이전 기관들은 향후 지역 인재를 삼십 퍼센트까지 의무적으로 채용하게 됩니다.
대상 기관이.